금전이 돈이 들어온다라는 얘기를 해주시는 거 보니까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건물이 조금 더 발전을 한다라든지 늘어난다. 뭔가 성과가 있고 수확이 있다라는 얘기를 해주시니 쟁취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쥐띠 여러분들 말년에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미점집 송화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께서 또 유튜브는 처음이시잖아요.
네.
지금 심정이 어떠실까요?
심장이 벌렁벌렁거리고 막 굉장히 떨리고, 근데 그래도 할머니 할아버지가 알려주시는 말씀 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또 이렇게 또 우리 시청자분들에게도 좋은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알아볼 주제는 2025년 을사년 1972년생 54세 쥐띠 운세입니다.
네.
우리 쥐띠분들은 54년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떤 상황과 일들이 가장 힘들었었을까요?
우리 쥐띠 여러분들은 장남, 장녀가 많다라는 소리를 해주십니다. 그래서 밑에 동생들이 되게 많이 있대요. 집에 동생들도 많고 가족들이 굉장히 많다, 다복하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시는데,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장남, 장녀다 보니까 동생들을 책임을 져야 되고, 그거를 따라서 거기에 따라서 본인들이 뭔가 포기를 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책임감이 굉장히 무겁게 살아왔다라는 얘기를 해주셔요. 어깨가 무겁고 마음이 무거웠다라는 얘기를 해주십니다.
그럼 어릴 때부터 조금 가장의 역할을 한 거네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네. 그리고 일찍 일을 하러 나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얘기를 해주셔요. 그러면 이제 보통은 고등학교 다음에 대학교를 가지만은 옛날에 학업이 조금 본인이 원했던 만큼 다 하지 못하고 학업을 중단하셨던 분들도 굉장히 많고, 생업 전선에 뛰어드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 동생들이 밑에 줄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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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딸렸기 때문에 또 그 가정의 구성에 그런 가족애가 굉장히 남다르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책임감으로 굉장히 열심히 살아오신 분들이 많다라는 얘기를 해주십니다.
그럼 어떻게 보면 조금 어렸을 때 좀 기대고 싶고 그런 게 조금 없고 조금 혼자서 많이 알았겠네요.
그렇죠. 맞아요. 내가 나를 기대고 싶지만은 내 밑에 동생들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기대고 싶은 마음이라든지 이런 걸 조금 많이 숨기고 사셨다라고 얘기를 하셔요. 마음속에 담아둔 비밀이 많다. 어떻게 보면 답답해도 말 못하고 힘들어도 말 못하고 이런 숨김들이 굉장히 많게 살아오셨다라고 하셔가지고 많이 애쓰고 사셨어요.
아이고.
나도 나도 힘들 때는 누군가한테 기대고 싶고 의지하고 싶었을 텐데 그거 혼자서 꿋꿋하게 잘 견디고 살아오셨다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이렇게 견뎌오신 이분들 이제 본격적으로 2025년 을사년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네. 네.
그럼 이분들이 을사년에 기대해봐도 좋거나 좋아지는 상황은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을사년에는 우리 쥐띠 여러분들 자꾸 이 건물이 높아진다, 뭔가 금전이 돈이 들어온다라는 얘기를 해주시는 거 보니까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건물이 조금 더 발전을 한다라든지 내가 사놨던 건물이 뭔가 땅값이 오른다라든지 그러한 돈으로도 들어오고 자식 복 있다 얘기해 주셔요. 이때까지 내가 동생들을 거느리면서 이렇게 힘들게 살아왔던 이 인생들이 자식으로 인해서 덕을 본다. 네.
아,
그래서 자식이 뭔가 조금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살아준다라든지 이때까지 말 안 듣는 자식 있더라도 원래는 말 잘 들을 거예요.
어떻게 보면 조금 보답받는 해운이 되는 거네요.
네. 그렇죠.
또 건물이 높아진다.
네. 뭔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꾸 올라간대요.
그럼 약간, 오, 그럼 이분들은 조금 문서 쪽으로도 좀 강하게 보이시는 걸까요?
문서운이라고 얘기는 해주시지만 새로운 문서는 아니라고 얘기를 하셔요. 가지고 있던 것에서 뭔가 조금 늘어난다.
아,
뭔가 성과가 있고 수확이 있다라는 얘기를 해주시니 뭔가 새로운 것을 더 크게 하려는 마음보다는 지금 있는 거에 이제 안주를 하셔가지고 거기에서 따라오는 부수익 같은 거를 쟁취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보면 조금 지금 뭐 이렇게 뭐 매매라든지 뭐 집을 내놨다든지 이런 분들은 조금 기대를 해봐도 좋겠네요.
네. 네. 그렇죠. 아무래도 조금 집값을 좀 더 많이 받을 수 있다. 조건이 지금보다 더 좋게 내가 매매를 할 수가 있다라는 소리가 될 수도 있죠.
그럼 조금 이사를 간다거나 이런 것도 조금 해당이 되는 건가요?
이사를 가시는 이동운에 있어서는 좀 반대. 제가 아까 얘기 드렸을 때 있는 곳에 조금 안주를 하셔라는 얘기예요. 내가 뭔가 가지고 있던 것들에 의해서는 뭔가 금전이 조금 더 올라가고 뭐 건물이 있다라고 하면은 거기에서 제값을 더 받고 넘길 수는 있지만은 내가 그거를 돈을 들어온다라고 해서 내가 더 큰 집을 사서 이사를 간다라든지 여기 이동과 변동수는 조금 안 들기 때문에 조금 그 자리를 지키고 계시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또 이제 조금 이제 말을 안 듣던 자식도 올해는 자식 덕을 조금 볼 수 있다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네.
그건 조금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어떻게 보면은 이때까지는 왜 자식들이 얘는 공부를 해야 되는지 운동을 해야 되는지 도대체 얘는 뭘 하려고 이러는지라고 생각을 하셨던 분들, 그 자식이 조금 생각이 조금 결단이 탁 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엄마 나 이거 하고 싶어요.
오.
아빠 나 이거 하고 싶어요. 저는 이 길로 갈 거예요. 라는 어떠한 판단이 내려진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조금 걱정했던 것들에 있어서 조금 그 걱정이 덜어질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조금 이렇게 자식들이 그런 판단을 내렸을 때는 밀어주는 게 조금 더 좋은 걸까요?
밀어줘야 돼요. 왜냐면 이때까지 갈팡질팡 갈팡질팡 했던 자식들이 많았기 때문에 얘가 이런 마음을 진짜 굳게 탁 먹을 일이 잘 없어요, 사실.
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마음을 먹었을 때는 그 길을 열어줘라. 부모의 역할이 뭐 이렇게 길라잡이의 역할을 해주기도 하지만은 자식이 뭔가를 원했을 때는 지금은 조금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럼 반대로 이분들이 을사년에 가장 조심해야 될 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리 엄마야 아빠야들 원래 이제 남자로 치면은 비뇨기 질환, 남자분들 같은 경우 전립선 질환 요런 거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우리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궁 쪽으로 오는 거, 여성계 쪽에 오는 이런 밑에 이제 요렇게 쪽 그런 쪽으로 조금 많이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어떻게 보면 자궁 질환이 오시게 되면은 뭐 물혹이 생긴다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조금 이상이 징후가 나타나기 때문에 검진을 꼭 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는 조금 어떻게 보면은 몸으로 많이 치는 거네요.
아무래도 그럴 수 있어요. 왜냐면은 자식의 운이라든지 본인들의 금전의 운은 열릴 수가 있지만은 그 금전을 지키고 나가는 데 있어서 건강이 1등이기 때문에 건강으로서 들어오는 것들이 조금 크게 들어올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그거는 건강은 미리미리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진짜 좀 지금 이상이 있거나 조금 느낌이 이상하신 분들은 병원을 가야겠네요.
네. 그리고 우리 아빠의 아들이 되게 고집이 세요. 아파도 병원을 안 가요. 그래서 크게 아프고 병원 가지 말고 조금 아플 때 병원 가시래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렇게 금전이 오르고 해도 몸이 또 받쳐줘야 받는 거잖아요.
맞아요. 있는 돈 다 쓰고 가시고 싶으시면 건강 챙기세요라는 말 해주십니다. 네.
맞습니다. 선생님께 이렇게 전체적으로 말씀해 주셨지만 그 안에서 사람마다 다르다 보니까 정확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죠. 네.
끝으로 우리 이분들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참 우리 아빠야 엄마야들 어깨 무겁게 살아왔는 거 이제 어깨에 짐을 조금 내려놓고 사셨으면 좋겠고요. 조금 본인들이 힐링을 하거나 뭔가 여행을 가거나 본인들이 즐거운 삶을 조금 살지 못하셨다는 얘기를 해주시는데 이제부터는 조금 금전도 조금은 이제는 여유가 조금 생기실 거고 그런 때 따라서 오는 것들이 본인의 힐링도 조금 하고 여행도 가고 조금 즐거움을 조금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좀 이분들은 말년으로 갈수록 조금 기대해봐도 좋을까요?
네, 말년운이 좋아요. 네, GT 여러분들 말년에 좋습니다. 이때까지 고생했으면은 말년에 좋습니다.
와,
사실 초년, 중년보다 말년이 좋은 게 가장 좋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말년은 행복하고 즐겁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